저 얘기할 줄,
뭐 침이 막 흘러.
저 얘기할 줄 알았어. 자, 그럼 이게 이전 문제랑 조금 다른 지점은 뭐냐? 첫 번째, 웬일이야?
접선.
삼, 육, 칠을 다 줘. 보통 세 변의 길이 잘 안 주거든요. 삼, 육, 칠을 다 줘. 그래서 먼저 이게 삼, 육, 칠이라고 나왔다는 게 첫 번째 핵심적인 포인트고요. 두 번째, 각의 이등분선이 주어져 있어. 내가 뭐 달라는 게 아니라 보면서 분명히 먹을 수 있잖아.
네.
아니 무슨 초콜릿을 그렇게 막 눈에서 꿀이 뚝뚝 뚝뚝 떨어지게 바라보고 있어. 한 입에 먹을 거면서. 와. 그러면 요 각이 같으니까 요 길이와 요 각하고 마주보는 요 길이가 어떠?
같다.
같다. 그러면 이쪽이 각의 이등분선이면 이쪽에서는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져서 요 둘이 가위표가 됩니다.
응?
근데 가위표도 아니야. 왜?
동그라미.
그렇지. 이 가위표가 아니라 이건 아예 동그라미랑 같아.
원주각. 원주. 원주.
이 각이랑 아예 똑같은 각에서 다음과 같이 나오게 돼. 그래서 이제 와장창 요렇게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뭐 나와 있는 걸 봤더니만 뭐 다른 건 없어요. 뭐 반지름이 나와 있지도 않고 그냥 여기까지 나온 다음에 여기다가 나중에 원을 그려서 만나는 점을 에이에프, 에프씨 뭐 이렇게 표시를 하라는 것밖에는 없어. 안타깝게도. 그럼 뭐 써먹어 볼 만한 거 없냐인데 이게 요 외접원이잖아. 그러면 연결 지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가위표하고 똑같은 각이 요 가위표야. 그 가위표가 바로 여기다. 그럼 외접원 어쩌고니까 일단은 가위표의 코사인과 사인 값은 계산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외접원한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코사인 제의 법칙 한번 가야죠. 룰 잊지 마시고 요거 양 옆에 거 구하니까 얼마? 삼, 칠.
삼십칠,
그럼 그거 그대로 제곱 들어간 다음에 먼 쪽에 있는 육을 제곱한 거 빼죠. 그럼 얼마입니까?
사십이 분의
이십이,
사십이분의 이십이?
아니요,
이십일 분의 십일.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분의 십일.
이십,
이십이, 이십이니까 이십일분의 십일. 어, 숫자도 그지 같아. 그럼 사인 역시도 이십일에 똑같고 여기는 이십일의 제곱에서 십일 제곱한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되죠.
십. 육.
그럼 합쳤으니까 얼마야?
하이.
빼면?
삼십이.
삼십이, 삼백이십,
십.
아, 빼면 십이고 삼십이가 루트. 야, 십육은 나가서 그러면 이 남으니까 이십 남으니까 또 이 루트 오죠?
네?
팔 루트 오. 이십일 분의 팔 루트 오. 뭐 별로 기대하진 않았지만 역시나 이상하네요. 이건 여기서 구했지만 난 나중에 이쪽한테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까지.
그쵸? 여기서 나왔지만 이쪽한테 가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또 뭘 구할 수 있나? 아, 외접원인데 A에서 F를 연결했다.
안 돼.
어우, A에서 F 뭘 찾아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다른 데도 아니고 A에서 F를 연결한 걸 찾으라고? 뭘 찾아내라는 얘기일까? 답답하네.
음.
나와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음. 음.
삼육칠만 갖고선 뭘 찾아낼 수 있을까?
이거 그거 써야 돼요.
음, 원숭이 엉덩이.
뭐라고?
음, 음, 음.
접선.
원숭이 엉덩이는 뭐, 네, 좋은데.
내분
내분.
어디요?
칠, 삼 대 일 대 이로 나, 나누.
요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요 길이가 나눠지죠? 삼 대 육으로. 그럼 일 대 이니까 얘는 삼분의 칠, 요건 삼분의 십사, 요 길이가 삼분의 십사인 것도 알아냈어.
아.
다 구했다.
어허.
끝.
그럼 이게 삼분의 십사고 요 가위표에 사인을 하니까 우리가 지금 요 외접원의 반지름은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다죠.
반지름.
그렇죠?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다. 까지는 뭐 알겠어요. 근데 뭐 그거까지잖아.
어찌, 어쩌라고.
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있습니다.
원래 큰 거 말고, 그래서 요거는 R prime이라고 하자.
잘,
원래 큰 거는 여기서 구하는 거니까 R prime은 이알 prime이 바로 뭐야? 사인분의 길이죠. 사인을 이십일분의 팔 루트 오라고 구해놨고 길이는 방금 구했듯이 삼분의
어, 저런.
삼분의 십.
십사라고 나왔으니 약분을 열심히 열심히 진행했더니만
약분당이네.
예?
사 루트 오분의 사십구라는 녀석이 나온대.
예. 음?
그럼 R prime은 팔 루트 오분의 사십구.
R prime is.
여러분 유리함 같은 건 지금 필요 없을 듯? 뭐 이 정도. 이걸 구한다고 뭘 알 수 있을까? 그래도 뭘 알기는 힘들 것 같은데.
이 다음에 또 뭘 구할 수 있을까요? 에이에프.
I F.
에이에프.
접선.
어, 쌤, 저, 저 그림 잘못 그린 거 아니에요?
왜요?
에이이가 접선이 아니에요.
네, 저도 A 접선 아니에요.
아,
에이에프도 접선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렇게 있잖아.
이걸 접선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해요.
아, 뭐야. 여기 구십 도가 없더라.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구하죠?
이거를 좀 그려야 돼요.
뭐 이렇게까지는 구했는데 에이에프라. 이거 아주 특별한 녀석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뭘 놓치고 있는 것 같아.
비에프.
빰, 빠밤, 빰, 빰,
비에프?
비에프가 삼이에요.
빰, 빠밤, 빰, 빰,
설마 이렇게까지 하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빠밤, 빰, 빰,
설마 이렇게까지.
빰, 빠람,
힘을 주라.
설마 이렇게까지. 일단 두 정도만 해요. 나머지 부분은 더 알아볼게요. 한 문제라서 완전히 뭐 빡세네. 십사 번에 이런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은 수투거든요. 그럼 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나왔어. 정신 바짝 차려. 십칠 번 해야 돼. 십칠 번. 어떤 선배님의 외침이 기억난다. 원하는 게 뭐니? 삼 학년 되셨는데 아, 이, 삼 점만 다 맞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게 현실인 것 같아 지금. 자, 삼 점이에요.
꿈이 작네요.
십칠 번. 풀어볼게요.
꿈이 잘
이, 삼 점만 다 맞아, 다 맞고 싶어요가 소박한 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투를 아직 안 한 입장에선 지금 이걸 뭐 다 풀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딱 요 정도만 풀면 되죠. 용민아 십칠 번.
네. 음.
용민아 십칠 번.
네.
어, 벌써 쓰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하염없이 볼 게 아닌데 지금? 벌써 쓰고 있을 것 같은데?
음.
뭐 답은 안 내도 좋습니다. 근처에 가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좋아요. 꼭 답이 안 나와도 괜찮아요.
미분? 이 분?
아따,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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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는 척은, 아, 참.
적분이에요, 적분. 적분이에요. 그쵸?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자, 나오신 분은 십팔 번하고 이십 번으로 건너갈게요.
어, 뭐 나와주세요.
십팔 번은 생김새는 어려워 보이는데 삼 점이란 말에 위로를 받고 야, 할만한가 보다. 그치? 야, 이거 좀 뭔가 한, 할만한가 봐.
어떤 거요? 십팔 번이요?
어, 십팔 번. 그 다음에 이십 번은 어떤 식으로 설명하냐면 이거 이런 지수 로그들은 그림 웬만하면 그려주거든요? 근데 여긴 그림에 인색해. 그림을 안 줘. 그 말은 그래프만 그리면 쉽게 보이나 보다. 무려 이십 번이야 얘들아. 모의고사에서 이십 번 푼 지가 원 몇 년째야, 그치? 십팔 번 하고 이십 번으로 건너가자.
십일. 답은 음.
비매너 아니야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아, 마이크도 근처에서 아 진짜.
답이 뭐죠?
네?
신기해서 신기하다. 설마 이거 하나하나 다 구해야 하나요?
십팔 번이야말로 그냥 하나씩 다 계산하면 되는 거죠.
진짜요?
네.
이십 번까지 다요?
다가 아니라 그런 뭔가 규칙이 보일 텐데 딱 봐도 지금 딱 봐도 어때? 아, 홀수끼리 짝수끼리 무슨 규칙이 없는지 확인해보면 좋지 않을까? 몇 번 해보면 규칙이 보일 건데 규칙을 발견해야지 스무 개를 어떻게 다 쓰겠어요. 규칙성 발견.
음, 발견,
규칙성 발견.
왜 혼자 발견하는데
발견.
발, 아바.
아, 아이,
<laughs>
감당이 안 돼. 먹질 말든가. 아이 참.
뭐요? 어?
누구라고 집어서 말하고 싶진 않은데.
쌤,
아이 참.
쌤.
이거 어떻게- 언제 다 더하는
규칙성 발견.
발견.
안 됩니까 발견이?
아예 베끼지 마.
십이 어디 있었어, 십이?
아이 발견 발견.
십이 없잖아.
아이,
십이 없다고? 잘못됐네.
네. 한 번은 이 더하고 한 번은 삼 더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니네요?
아니 한 번은 이 더하고 한 번은 삼 더하는 거 아니에요?
한 번 이, 이 더하고 한 번 일이요?
한 번은 이 더하고 한 번은 삼 더하는 거 아니에요?
이, 일, 이, 일, 이, 일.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요?
이, 이.
그럼 이건 짝수끼리는 확실히 삼단 더하는 거네요. 그쵸? 짝수인, 짝수인 애들끼리는 한, 확실히 삼을 더하는 거네.
그럼 팔은 왜 십삼 나오는데?
그럼 그건 등차 수열로 계산을 해버리고
팔, 저 팔이 삼이, 십삼이 나오는데요?
홀수인 것만 계산하면 되잖아.
그렇구나.
그래도 확실히 좀 안 해본 티가 나는 게 첫 번째부터 다 계산하고 계신 거죠?
이상해요.
에이 일이 얼마라고요?
일,
그럼 에이 투는 얼마라고?
삼.
왜냐면 이를 더해야 돼서.
음, 아니.
맞아? 에이 투가 삼이야? 근데 그 다음에 n이 짝수면은, n이 짝수면은 이걸 만족한대잖아.
네.
이거. 짝수니까 두 칸 갈 때마다 삼 더하라는 거 아니야? 아하! 에이 사는 육, 에이 육은 구, 에이 팔은 십이. 이렇게 더해진다는 얘기잖아.
저 에이 팔 십삼 나오는데.
그러니까 짝수일 때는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건 짝수를 먼저 빨리 그냥 구해볼 것 같은데, 짝수일 때는 이제 삼씩 더해질 거야. 여기는 십까지 쓸게.
삼백이십일!
십오. 그럼 십이는 십팔, 십사는 이십일, 십육은 이십사, 십팔은 이십칠, 삼, 이십은 삼십이 되는 건가? 니네들은,
이십칠,
니네들은 그냥 등차 수열로 덧셈을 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질문하는 건 이제 에이 삼은 어떻게 구해야 돼?
에이 삼 사예요.
에이 삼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
사,
에이 삼 더하기 이가 에이 사니까 요 직전에서 이를 빼는 거 아니야?
그죠? 에이 삼은 사. 그럼 에이 오는 에이 육에서 이 빼는 거 아니야?
칠,
A, 아니, 이게 아니지. 에이 칠은 이 빼는 거 아니야?
십,
그러면 이것도 등차 수열이네. 저 홀수들은 일, 사, 칠, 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차 얼마?
삼,
등차 수열이다, 그지? 그쵸? 그럼 확인할 게 뭐냐 하면 에이 십구가 얼마인지만 확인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뭐예요? 이십에서 이 빼는 거라며. 이십팔 맞음?
음,
됐어요? 등차 수열은 이렇게 구하지. 이분의 일부터 홀수는 총 몇 개? 열 개. 첫 번째 얼마? 일. 마지막 거 얼마? 이십팔 플러스 짝수도 마찬가지야. 짝수들만 더해도 몇 개? 열 개. 짝수 처음은 얼마?
삼,
삼. 짝수로 마지막 거 얼마?
삼,
삼십이 돼서 계산을 했다는 거지. 홀수 짝수가 나눠진다 라고 봐준다.
이런.
오케이? 노가다 하는데, 나열하는데 조금 규칙을 파악해서 나열하면 계산이 좋지 아니한가? 약분하면 오, 약분하면 오니까 일단 오를 묶어보면 이십구에서 삼십삼을 더하라는 거니까 얼마예요?
육십이.
삼십삼, 이십구, 오 곱하기 육십이, 삼백십으로 계산 깔끔.
삼백십.
삼 점입니다. 다음에 이십 번. 역시 그림만 잘 그리면 어떻게 좀 풀린다는 거 첫 번째. 일단 확실한 거 있죠? 로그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일 지금 그려놨어요. 일을 점근선으로 하고 일보다 한 칸 오른쪽에 있는 이일 때 영을 지나면서 점근선화 되는 녀석이 바로 로그 사의 x분의 일이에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그렸고요. 일은 점근선입니다. 두 번째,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도 그려놨거든요. 마이너스 일도 그려놨는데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주면 삼이 될 거고 여기 삼 되고 일, 이, 삼. 영을 집어넣어주면 일이 되니까 영 집어넣어주면 일을 지나고, 그래서 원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렇게 쫙 옮겨가야 정상이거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집어넣어주면 영을 지나는 쫙 올라가야지 정상인데 절대값이 있잖아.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 왼쪽은 딱 멈춰. 마이너스 일까지 딱 멈춰. 그 다음에는 이 왼쪽 부분이 아니라 얘를 데칼코마니 한 녀석으로 그려야겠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게 일이라고 하는 곳에서 멈춰. 일 콤마 삼에서 멈춰. 이렇게 그려져요.
일 콤마 삼.
그림에 집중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 그림 딱 집중. 그리고 나서 뭘 물어보나 했더니만 뭐가 있어요? y는 k니까 이렇게 막대기를 그렸는데 막대기의 교점이 몇 개가 생기길 원한다? 세 개가 생기길 원하니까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이런 녀석 그려도 상관없지? 세 개 맞지? 오케이, 세 개 뿅, 뿅, 뿅인데 특이점이 있어. 얘랑 얘는 가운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길이가 같아. 그럼 다른 건 몰라도 너희 둘은 어디를 지나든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아, 이.
그리고 세 개려면은 요 위는 어차피 올라갈 수가 없잖아. 얘처럼이니까 너희들 두 개 더한 건 마 이인데 혹시 알파 베타 감마라고 쓰나? 아니 아니 그렇진 않네. 너희들 더하면 언제나 마 이. 그럼 이제 요 값 하나만 더해주면 되겠네. 맞지? 그걸 우리가 지케이라고 한대. 지케이. 그런데 지케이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친구 바로 이 친구 하나 살펴봐야 될 것 같아. 얘가 다 끝이거든. 일 콤마 삼? 음, 얘들, 얘네들 더하면 역시나 마이너스 이 똑같아. 근데 이거 y값이 삼이니까 이 y값이 삼 되는 걸 쓰면 왜 이런 거 하지 않았어? 로그 없애서 사 밀어 올리면 사의 삼 제곱 육십사. 그럼 x가 육십오구나. 이게 비율 파괴. 요게 저기까지 가면 육십오야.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만나는 애들은 육십오보다는 작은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 합은 어때? 똑같지? 그치? 합은 둘이 똑같으니까 여기 육십오부터 줄어들기 시작을 하겠다, 그죠? 그럼 지케이 최대값은 이거 합 마이너스 이랑 육십오니까 육십삼부터 줄어들기 시작하셔서, 그치? 요거 만나는 게 어디야? 이죠. 그럼 그 직전에 위는 이보다는 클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니까 영보다는 크게 나오신단다 라고 확인할 수 있죠. 세 개 생길 수 있는 구간이 이건데 가장 큰 값하고 가장 작은 값 사이에 값을 지니게 된단다. 그럼 이 지케이가 만족할 수 있는 자연수는 몇 개?
육십.
그래, 육십삼 개를 얘기하는 거지.
네.
사.
그러니까 이 문제는 더더욱 어때? 그림을 줄 수가 없다. 더더욱 이 문제는 그림을 줄 수가 없었어. 대신 그리기만 하면 풀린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고민이 너무 많아, 문제들이. 아니 이게 이십 번에 들어있을 법한 문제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고민이 많은 문제들입니다. 어렵게 낼 수가 있나? 내야 하나? 말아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이거 좀 쉬었다가 하시죠.